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 새벽 다우 나스닥 같이 내렸습니다. 11월 7일 목요일 우리 증시 종합 소폭 오르고 코스닥은 내렸습니다. 저는 이 와중에 씨티케이 코스메틱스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기업 현황을 좀 보겠습니다. 업종 PER가 좀 높습니다. 종목 PER는 17.51이고요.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12개월 이후의 PER 값도 양호하고요. PBR 값도, 그러니까 종목 순자산 비율도 양호합니다. 이걸 청산가치라고 합니다. 배당 수익률 1.45면 양호합니다. 주주 구분 현황에서 보시면 대주주 지분, 대주주 관련 우호 지분까지 합쳐서 73.69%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재무제표를 좀 보겠습니다. 손익계산서 양호하고요. 시장가치 비율도 양호한데 EVA와 EBITDA는 기업 실적이 나쁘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PBR과 PCR 보시면 이건 좀 불량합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그 기업의 현금 흐름을 보여준다는 데 보았으면, 현금 흐름을 보여준다고 본다면 EVA와 EBITDA가 양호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도 양호하다고 보겠습니다. 재무비율 17년과 18년 매출액, 영업이익, 순자산, 순이익 비율, 순이익 증가율이 모두 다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러다가 올 상반기에 영업이익 흑전을 하면서 매출액 증가율과 순이익 증가율도 플러스입니다. 다음 자기자본 이익률 ROE도 8.0으로 양호합니다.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그 다음에 유보율과 부채 비율도 양호한 수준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주당 순이익, 주당 매출액, 주당 순자산인데요. 바꿔 말을 말씀드리면 PBR, PSR, 이 PBR, 이게 PER이네요. PER, SPS, S, PER, PSR, PBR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이것들은 양호한 수준에 있다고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흐름 보면 이 종목의 재무표는 꽤 양호합니다. 그래서 현재가 14,000원, 액면가 5,000원 환산하면 14만원이 되는데요. 이 정도 재무비율 저 정도 가격이면 저평가된 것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저평가라고 정리합니다. 다음은 차트를 좀 볼 텐데요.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여기에서 도지가 연이어 나타났습니다. 뭐 종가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종가가 0.07이고 거의 0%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다음 내일 당장 이렇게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만 그건 가능성이고요. 오늘은 어쨌든 연이어서 도지가 나왔기 때문에 그것도 맞물리는 도지죠. 종가가 맞물린 도지입니다. 그래서 이걸 당장 오늘 이거 나타난 것이 음봉이니까 또 음값이니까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 이게 세 번째 일봉이 도지죠. 근데 이것이 음값입니다. 다시 말해 원래 이 자리는 음봉이 나와야 할 자리인데 이게 나왔습니다. 이것도 음봉이니까요. 분류하면 그러면 다음은 이 자리는 하락이 아니라 상승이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내일은 플러스가 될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선물도 비슷한 패턴이죠. 여기에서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내일은 제 맘대로입니다. 완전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업종을 좀 보겠습니다. 코스피 종합부터 봅니다. 일단 현재는 약세인데 뭐 크게 약세는 아니고 약세의 구간입니다. 그 이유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중심값이 이거 45도 값입니다. 여기 아래에 있으면 약세, 위에 있으면 강세인데요. 약세 구간에 있죠. 약세. 하지만 상승 추세입니다. 약세 구간의 상승 추세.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강세란 얘기입니다. 말을 바꿔 얘기하면 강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업종 차트까지 봤고요. 정리를 하면, 정리를 하기 전에 여기도 보시면 거의 비슷한 패턴입니다. 패턴이 같죠. 내일은 이것도 상승이 오는 걸로 정리합니다. 그래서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선물, 그리고 그 종합 코스피까지 내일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라는 말씀을 올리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은 이제 주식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예, 씨티케이 코스메틱스입니다. 자, 이 종목을 좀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반 차트에서 흐름은 뭐 뻔하죠. 이거는 제가 이 종목 고른 이유가 있긴 있는데요. 그건 잠시 말씀드리기로 하고, 현재 추세는 약세입니다. 분명한 약세죠. 제가 이제 왜 이걸 골랐는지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패턴입니다. 이거의 패턴. 여기 이거 긴 장대 음봉 뒤에 도지를 비롯한 작은 양봉이 나오고, 그 두 번째 양봉은 아직 원래는 이게 5일선 위로 올라가야 맞는 건데요. 아무튼 이렇게 상승하는 패턴. 그리고 대개 이런 경우에는 다음에 상승이 나오는 그런 흐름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절대적인 건 결코 아니고요. 예, 그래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자면 이런 경우도 제가 그 패턴으로 뽑는 그런 일봉의 흐름입니다. 뭐 이 종목 씨티케이코스메틱스 제가 이런 일봉의 흐름만 가지고 뽑진 않았습니다. 일봉 흐름은 분명히 이렇게 하락이고요. 전체적인 흐름도 그렇습니다. 하락입니다. 하지만 이것만 갖고는 다 하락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안 되고요. 예, 조금 전에 재무표를 봤지만 재무표는 우량합니다. 그래서 재무표가 우량하다는 것을 믿고 한번 들어가 보는 것입니다. 우선 다음 그러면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선차트, 예, 선차트로는 특별한 게 없고 쭉 내려와서 이렇게 하락한 모습이고요. 여기에서는 하락 추세선을 위에 상회했습니다만 다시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 플로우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내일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크게 오르거나 크게 내리거나. 그런데 플로우 차트는 그런데 캔들 차트는 안 그러네요. 캔들 차트로는 내일 크게 오르지 않고 조금 움직이는 걸로. 네, 이퀴볼륨 차트, 현재는 그 코스피, 코스닥은 안 봤습니다. 코스피하고 선물하고 그 다음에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를 봤을 때 내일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씨티케이코스메틱스도 장 흐름상 양봉이 온다고 가정하면 2점 다음에 상승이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현재는 분명히 하락 추세입니다. 이 종목 이렇게 분명한 하락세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저는 여기서 반등을 할, 그러니까 저점을 충분히 지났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차트 유형상으로 좀 보았습니다. 다음은 121선 좀 보겠습니다. 제가 설정을 바꿀 게 있는데요. 잠시 설정을 좀 바꾸겠습니다. 이거를 11선을 없애고 21선, 61선, 121선, 그리고 241선 설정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잊어먹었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뭐냐면 241선을 크게, 121선도 크게 보는 것입니다. 예, 120, 일단 241선과 121선 아래에 있고, 그리고 이 종목은 역배열 상태입니다. 이거는 뭐 쳐다보지도 말아야 할 종목인데요. 역배열이라고 하면 하락을 할 가능성이 더 많은 거죠. 그러면 그렇게 본다면 제가 잡으려고 했던 저점은 잡지도 못하고 손실만 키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 며칠 계속해서 실적이나 또는 차트 흐름이 좋지 않은 종목들을 가지고 오고 있는데요. 제 나름 노력입니다. 지난번에 계속 그 정배열 종목이나 아니면 그 신고가, 특히 52주 신고가들을 뽑았는데, 뭐 제가 뭐 안 해본 건 아니지만 고점에서 물리는 경우가 태반이었기 때문에 한번 투자 패턴을 바꾸어서 약세장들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고요. 일단은 평단을 구하려고 하는데 평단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외국인 순매수 누적인데 하락하고 있죠. 계속 팔고만 있습니다. 따라서 평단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PNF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PNF 차트를 좀 봅니다. 여기서 볼 게 아니라 여기서 평단, 아니, PNF 구할 수 있겠죠. 네, 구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거 하락 목표가, 예, 하락 목표가는 당연히 음수입니다. 있으나 마나 한 거고, 여기서 상승 목표가는 구할 수 있습니다. 상승 목표가는 3만원입니다. 한번 써드리면 이겁니다. 여기서 보면 상승 목표가 3만원입니다. 현재가가 14,000원이니까 거의 2배 이상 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씨티케이코스메틱스 목표가는 33,000원까지 있죠. 여기서 33,000원까지 있습니다. 저점은 최근에 2만원까지 있었고요. 어쨌든 현재 제가 보여드린 3만원, 예, 적정가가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2만원부터 33,000원까지 있었으니까요. 3만원도 타당한 가격이라고 저는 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갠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봅니다.
이게 중심축이 되겠죠. 이걸로 아래이면 뭐 급락, 위에면 뭐 하락세, 하락세인데 조금 살아있는 하락세가 되겠습니다. 현재는 여기와 이걸 지지선이 삼고 있는데요. 지지선은 아니고, 예, 이제 아래 하단 여기를 상단으로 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예, 약세입니다. 약세. 다음은 지표 분석을 좀 하겠습니다. 지표는 다 볼 게 아니라 몇 가지만 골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parabolic 시스템, 파라시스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약세죠. 거기에 ADX를 봅니다. 네, 약세가 아주 강하죠. 약세입니다. 그것도 강한 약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역시계곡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계곡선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꽤 흐름을 잘 잡습니다. 역시곡선 현재는 네, 약세입니다. 약세. 매도 시그널입니다. 매도 시그널 약세. 네, 봤고요. 네, 다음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하나만 보는데 뭐냐면 DMA와 MFI입니다. DMA는 검정선입니다. 하나 약세죠. 거기 MFI 좀 보겠습니다. MFI도 약세입니다. 흐름을 보자면 대략 이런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약세.
그래서 씨티케이코스메틱스 이 종목은 약세이고 저평가되어 있긴 합니다. 저평가긴 하지만 약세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전 현재 여기의 모습, 이게 아니죠. 현재 이거의 모습이 하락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여기서 반등이죠. 예, 전 반등을 봤습니다. 여기에서 반등을. 다음 넘어갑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고요. 정리를 하자면 이 종목 저평가된 종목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약세장이고요. 강한 약세장입니다. 약세장이고요. 제가 현재 지점이 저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쩌면 조금 더 떨어져야 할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저는 일단 여기에서 매수 시그널을 잡아봅니다. 롱 포지션, 여기에서 롱 포지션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 그 반도 안 됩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종목을 딱 보다가 아, 이 정도면 한번 해볼만 하다 해서 들어온 거긴 하지만 제 생각에도 떨어질 확률이 거의 80입니다. 여기에서 하락할 가능성이 80이고 올라갈 가능성, 반등할 가능성이 20인데 저는 한번 찾아보는 그런 입장에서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찍는다고 보면 이상한가? 어쨌든 여기서 한번 매수 타이밍, 롱 포지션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보너스입니다. 보너스. 오늘은 보시면 알겠지만 뭐냐면 그 보험주하고 통신주가 올랐습니다. 나머지 뭐 8개 업종이죠. 업종이 뭐 오르긴 했지만 다 지지부진하고요. 그 다음에 내린 종목들도 10개가 됐는데 제가 오늘 가지고 있던 종목들이 보유하고, 어쨌든 저 여기상에 등재되어 있는 종목들은 다 조금씩 내렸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89.22%였는데 오늘은 73.63%로 전반적인 약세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3개를 오늘 손절을 했는데요. 세 가지를 손절을 했습니다. 뭐 하나는 8%, 하나는 5% 이렇게, 그다음에 뭐 하나는 잘 기억 안 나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을 손절을 했습니다. 그러고서도 73.63%이고 종합 평균은 4.34입니다. 그래서 제가 목표로 하는 100%와 10%의 목표를 계속 못 이루고 있는데 조만간에 가능하리라 보긴 하지만, 이걸 보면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 뭐냐면, 조금 전에 제가 통신주하고 보험주가 올랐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또 떨어졌죠. 실제적으로 하락한 겁니다. 약세 시그널이거든요. 통신주하고 보험주는 일종의 경기 방어주입니다. 경기 방어주. 그래서 하락장일 때 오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현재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종목들이 다 조금씩 처지는, 내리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합주가지수가 아주 소폭 오르긴 했지만 하락과 다름없는 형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일장은 좀 더 긍정적이길 바라고요. 조금 전에 아까 보셨던 대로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선물, 그 다음에 종합 시그널이 긍정적이었습니다. 그것도 제 나름대로 했기 때문에 뭐 객관성은 떨어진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내일은 오를 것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 보너스 종목들도, 이 보너스 차트들도 활짝 웃는 그런 내일이 왔으면 합니다. 공지사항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은 많이 부탁드립니다. 특히 구독 매우 많이 열렬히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했습니다.